JS장기투자. 네, 오늘 찍어볼 영상은 어떻게 보면 저에게 남기는 이제 기록 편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번 달에 이제 월급을 받게 되더라도 이 영상을 다시 한번 제가 보면서 이제 그런 많이 할인된 한국 주식을 다 사지 말고 꼭 미국 주식에도 분산 투자를 하라는 말을 저 자신에게 하고 싶어서 영상을 남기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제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서 영상으로 남겨놓고, 꼭 이번에 월급을 받게 되면은 투자하기 전에 이 유튜브 영상을 다시 보고 저는 투자를 할 거예요. 그래서 분산 투자를 꼭 하겠다는 의지로 찍는 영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먼저 말씀드릴 건 다우지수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3개월 차트로 봤을 때 지금 28,992로 금요일날 마지막 날에 0.78%가 빠졌고요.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도 마지막 날에 마이너스 1.79%로 생각보다 좀 많이 빠졌어요. 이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대외적 상황들이 좀 해결이 되지 않는다 생각해서 이제 많이 빠졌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이제 다우지수나 나스닥 지수의 이제 10년 차트를 봤어요. 그래서 다우나 나스닥을 10년으로 놓고 보면은 상당히 부러운 차트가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다우지수 같은 경우를 보시면요. 2010년 이제 7월 달이 최저점이었는데 2010년 7월에 9686이었는데요. 지금 2020년 2월에 최고점이 29,551. 거의 그냥 수치상으로만 따져도 거의 3배가 올랐죠. 그냥 지수에만 투자를 했어도 100만 원 투자했어도 10년이면 3배가 올랐다는 거예요. 그 와중에 뭐 아마존이라든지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엄청나게 오르는 주식들을 샀으면은 더 많은 이득을 맛봤겠죠. 나스닥도 마찬가지예요. 나스닥도 2010년 7월에 2091이었는데 지금 2020년 2월에 9817, 거의 이건 뭐 4배가 올랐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지수에 투자만 했어도 뭐 3배, 4배는 먹을 수 있는 그런 시장이었다 볼 수 있고요. 더군다나 최근 1년으로 봤을 때 정말 기세가 장난이 아니에요. 1년으로 봤을 때도 이제 보시면은 뭐 1년 작년 이제 6월 여름에 7292였는데 나스닥이 지금 9800이고요. 다우도 보면은 1년으로 보면은 최저점인 2019년 6월에 24,600이었는데 지금 29,500, 이 정도로 지금 1년 사이에 엄청나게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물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제 트럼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트럼프가 아마 미국에서도 상당한 이렇게 공부를 많이 했거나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트럼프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을 저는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돈 때문에 제가 봤을 땐 트럼프를 지지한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면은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이 된 이후로 주가가 엄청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트럼프가 재선이 되면은 더 오를 수 있다는 그런 희망 때문에 트럼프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서민들, 일반 중상층들도 어쨌든 자기의 돈이 걸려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트럼프를 다시 뽑아서 다시 재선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주가는 계속 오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더더욱 미국에 더 투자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코스피를 보면요. 제가 확대를 해놨어요. 이게 월봉이고 10년 차트거든요.
보시면은 아까 다우지수, 나스닥 지수에 비해서 10년 차트가 아주 처참할 정도로 많이 오르지 못했죠. 2011년부터 봤을 때도 이 정도에서 거의 한 7, 8년을 계속 횡보를 해요. 계속 똑같은 지수로, 똑같은 수치로 가다가 그나마 2018년도 17년도 말 18년도 초 이때 이제 반도체 덕분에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가 다시 많이 많이 똑같이 빠져서 박스피에 갇혀있는, 이 박스권에 갇혀있는 그런 상태인 거죠. 그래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서 많은 사람들이 아마 저처럼 이제 미국 주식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특히 뭐 많은 자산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더더욱 이제 미국 주식으로 옮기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저도 정말 한국을 사랑하고 좋아하지만 이게 진짜 투자라는 건 어쨌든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 건데 언제까지 신토불이 우리 것이 좋은 것이여 하면서 계속 우리나라 시장만 할 수는 없잖아요. 돈이 몰리고 전 세계를 상대로 장사하는 이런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항상 이전에 영상 찍었던 것처럼 한국 주식은 7 정도, 70%의 비중, 그리고 나머지 30%를 미국 비중으로 올려야 되니까요. 저에게 남기고 싶은 편지는 7대3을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이번 달에 뭐 월급을 받게 되더라도 꼭 7대3을 맞출 수 있을 정도로 미국 주식에 좀 비중을 많이 올려라. 이런 말을 제가 남겨놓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자주 보는 유튜버인 그 JCTV에서 그 유튜버님이 올려주신 그 자료인데 제 구독자분들에게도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그 JCTV님의 그런 소중한 정보를 활용하게 된 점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정보는 이제 S&P 500 지수, 그러니까 미국에서 500개 기업 중에서 그 기업들이 분야에 따라서 차지하는 비중을 나타낸 그런 표거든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 테크놀로지 기술에서는 구글이 1등, 뭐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 소프트웨어 이제 그런 쪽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1등, 이렇게 서비스 쪽에선 아마존 보시면 그래서 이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들이 대부분 사람들이 많이 아는 그런 회사들이에요. 근데 저도 웬만하면 이런 비중이 큰 회사들 보이시죠? 구글은 근데 너무 비싸서 못 사고 있고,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아마존이라든지 엔비디아는 어딘지 모르겠는데 저도 엔비디아는 그래도 되게 많이 구매를 하고 있는데, 또 제가 맨날 말했던 AT&T 그리고 버라이즌 두 개 통신 쪽은 이렇게 있고, 뭐 자주 사 먹는 이런 맥도날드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레스토랑트 이제 식당이라 해가지고 서비스 레스토랑에서 맥도날드가 1등 나와 있고요. 뭐 많이들 아시는 이제 뭐 비자카드 비자카드의 비중도 장난이 아니죠. 그리고 그 애플의 시가총액이 우리나라 코스피 총액을 합친 것보다 비싸다 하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 일리는 있는 말인 게 애플이 비중이 너무 커요. 보면은 consumer goods라고 해서 이제 소비재에서 애플의 비중이 1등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네모 칸이 엄청 크죠. 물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구글에 비하면 좀 작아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장난이 아닌 비중이잖아요. 그래서 크다고 할 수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PG, PNJ예요. 그 P&G가 아니고 프로터콜 갬블 컴퍼니라 해서 P&G라고 많이 불리고 있는데, 저도 이 회사에 대해서는 좀 알고는 있었지만 투자를 많이 못했던 감이 있는데요. 이번에 좀 확실히 좀 저도 이제 전자 면도기 사게 되면서 이제 아, P&G는 진짜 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 모델을 샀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 바론이라는 브랜드고, 보면은 뭐 독일산 뭐 난로 만들어서 엄청나게 좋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거든요. 보면은 여기 지금 제가 카메라가 좀 너무 가까이 있어서 보여드리기 좀 힘든데, 뭐 독일의 기술력 이런 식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인터넷에서 네이버에서 찾아보니까 사람들 평이 좋더라고요. 전기 면도기 치면은 이 제품이 뜨고 사람들 후기도 좋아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P&G 제품인지 전혀 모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렇게 뭐 독일 기술력 돼 있는데 아래에 딱 보니까 이거 한국 P&G라고 딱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알게 모르게 이렇게 P&G 제품을 내가 쓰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 JCTV 그 유튜버님이 말씀한 것처럼 제 한국에 있는 제가 이런 P&G 제품을 쓰고 있는데 중국에 있는 더 많은 사람들은 P&G 제품을 더 쓸 것이고, 그리고 중국뿐만 아니라 뭐 일본이라든지 뭐 동남아시아 여러 국가에서 사람들이 이제 P&G 제품을 쓸 거잖아요. 그러면은 P&G는 계속 주가가 오를 것이고 또 배당도 꾸준히 줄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이제 P&G도 구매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했고요. 제가 또 좋아하는 이제 나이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은 그 customer goods 중에서도 이제 그 의류품 중에서 역시 나이키가 1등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게 많은 기업들을 볼 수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되게 분야별로도 이렇게 큰 박스로 해서 어떤 그 기업이 가장 1순위 기업인지를 알려주는 그런 좋은 이렇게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이트는 제가 제 영상 그 링크 아래 하나 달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 또 월드를 보여드리면요. 이게 이제 전 세계로도 보여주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물론 이제 다른 나라를 이렇게 보면 뭐 영국이라든지 이런 데 투자하기가 솔직히 개인이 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그래도 감을 찾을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떤 회사들이 다른 나라에서 잘 나가고 있구나. 만약에 그 회사랑 우리나라랑 뭐 이렇게 협업을 한다든지 이러면 그게 어느 정도 임팩트가 있을지를 예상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제 한국하고 좀 연관이 많은, 어떻게 보면 중국도 되게 연관이 많거든요. 어쩔 수가 없잖아요. 가까이 있으니까. 그래서 중국에도 어떤 유명한 기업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뭐 타이완, 대만은 뭐 당연히 TSMC 그 반도체 기업이 엄청나게 크죠. 그리고 뭐 일본도 마찬가지고, 일본은 뭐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뭐 당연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요타 모터스, 이제 도요타가 가장 크긴 큰데요. 이제 네이버하고 협약을 맺은 소프트뱅크도 상당히 큰 회사예요. 지금 제가 여기서 어디 있는지를 찾지를 못하겠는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네이버가 소프트뱅크하고 그렇게 협약을 맺어서 한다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 자료들 보시면은 되게 다양한 나라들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뭐 펀드라든지 해외 펀드 있잖아요. 뭐 브라질 펀드 이런 거 많이 관심을 가졌던 것 같은데, 브라질 펀드에서 그 펀드가 이런 비중이 큰 회사들에 투자를 하고 있는지 이런 걸 보시면은 되게 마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좋은 정보를 알게 돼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고, 그리고 제가 이번에 2월 달에 이제 급여를 받았을 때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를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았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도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좀 분산 투자, 한국만 할 게 아니라 미국도 같이 투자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한국이 정말 좋긴 하지만 어쨌든 돈은 미국으로 몰리는 게 사실이니까요. 그리고 미국의 제품은 전 세계에 팔지만 한국의 제품은 한국에서만 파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이기 때문이죠. 네, 긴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